준혁이라고 회사 후배 여기서 만났다고 내가 얘기했나? 응? 아니, 걔한테 재밌는 얘기를 들었는데 역할 대행이라고 들어봤어? 아니, 그게 돈 받고 가족도 대주고 친구도 대주고 그런 건데 아까 걔 기억나? 아, 아까 그 로비에서 큰 풍선 들고 가던 애 있었잖아. 아니, 그 입술 모양으로 된 큰 풍선 들고 있는 그 머리 길고 모델 같은 애. 아니, 아무튼 걔랑 걔 친구가 있거든? 얼굴 조망만 해가지고 연예인 같이 생긴 여자애. 걔들이 그런 거 하는 애들이래. 아니, 세상에 별의별 직업이 다 있다. 그치? 근데 걔들이 그런 대행만 하는 게 아니라 외로운 아줌마 아저씨들 애인 대행도 해주고 그러나 봐. 뭐 결혼식만 가지고는 돈이 안 되니까. 아, 여자이고 남자이고 아주 병품으로 쫙 빼입었더라고. 아, 내가 아까 그 들어오다가 걔네들 일하는 거 잠깐 봤거든? 나 이거는 완전 이거 프로야, 프로. 아까 걔 풍선 들고 간 애 있지? 걔가 그 친구 대표해서 편지를 읽어주는데, 아, 나는 이거 가짜인 거 알고 듣는데도 이거 막 완전 막 울 뻔했다니까. 아, 그런 애들이 마음 먹고 달려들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휘청하겠더라고. 어? 아, 왜 또 그래, 예민하게. 난 너 심심할까 봐 해준 얘기잖아. 아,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라는 얘기야. 아휴.